네, 수남입니다. 12월 23일 금요일 매매는 종료했고요. 빠르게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장이 좀 많이 어려웠네요. 장전에 관심 종목으로 4종목 보고 있었고요. 메가이씨에스 인공호흡기 관련주 이틀 전에 상한가하고 어제 하루 좋은 조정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어제 고가 부근을, 어제 고점 부근을 기준선으로 잡고 여기를 뚫어주면 들어가겠다 하고 관심을 뽑아놨었고요. 그 다음에 일동제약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죠. 일동제약 최근에 가장 큰 거래대금이 나온 요 기준봉 전고점 부근에 어제 가까이 붙여놨기 때문에 일봉상 오늘 좀 좋은 자리가 나오겠다 싶어서 일동제약 뽑아놨었고요. 그 다음에 강원에너지 수산화 리튬 관련주죠. 마찬가지로 좋은 이틀 전에 3일 전에 아주 좋은 기준봉을 뽑았죠. 보시면 바닥권에서 1,000억 가까이 터지면서 아주 좋은 기준봉을 뽑았기 때문에 이틀 조정 주고 오늘 좋은 자리가 나오면 들어가려고 뽑아놨었고, 그 다음에 남화토건은 이낙연 관련주죠. 이재명 민주당 대표 그 소환 통보 소식 때문에 반사이익으로 어제 좋은 봉이 나왔고, 오늘 역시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정치 관련주가 오늘 시세 좀 줄 걸로 예상을 하고 뽑아놨었는데요. 네 종목 뽑아놨는데 시세들이 잘 안 나왔고요. 메가이씨에스는 바로 슈팅이 전고점 요 부분을 기준으로 잡고 뚫어주는 거 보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예 시가를 뚫어준 상태에서 시작을 했죠. 그래서 바로 슈팅이 나와서 따라가 들어가진 못했고, 그 다음에 타점을 한번 간단히 볼까요? 오늘은 손실로 마감을 했고요. 매매를 좀 지저분하게 이것저것 많이 했습니다. 다행히 매매는 좀 많이 했는데 그래도 손실은 크게 안 키우고 그냥 치킨 한 마리가 손실로 마무리는 했어요. 주요 종목만 한번 볼게요. 일동제약에서 가장 큰 손실을 봐가지고 결국은 손실로 마무리가 되는데, 일동제약 유일하게 오늘 뽑은 종목 중에서 타점을 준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아주 정확히 들어갔는데, 일동제약 보시면 전일 종가 부분을 기준선으로 잡고 여기를 지지해주면 들어가겠다 생각을 하고 시나리오를 짰었고요. 정확히 지지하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clears throat> 수익권을 줬어요. 여기 보시면 살짝 슈팅이 나왔죠. 그래서 한 1%권, 1% 좀 넘게 1.4% 정도 수익권 줬었는데 조금 욕심을 부려가지고 조금 더 전일 고가까지 보려고 가지고 있었는데 급락이 나왔네요. 쭉 빠지면서 손절 처리가 됐고요. 여기에서 좀 큰 손실을 받고, 그 다음에 잘잘하게 매매를 했는데요. 다 라바토건은 이낙연 관련주 시세를 안 줬고 지지부진해서 그냥 바로 왔고요. 뭐 잘잘하게 매매를 했는데 오파스넷 장중에 한동훈 관련주 금비랑 유니드, 비티플러스 한동훈 관련주가 팅이 나오길래 예전 대장주였죠. 오파스넷. 여기 시세 좀 주려고 들어갔는데 시세를 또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손실이 됐고, 양지사로 좀 손실을 조금 줄였는데요. 양지사에서 수익을 좀 봐가지고, 양지사는 품절주죠. 장이 안 좋을 때 가끔씩 튀는 종목인데 양지사만 한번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 양지사는 매매를 잘 했고요. 보시면은 전일 고가 부근, 전일 고가를 기준선으로 보고 있었는데 전일 고가를 계속 뚫어주다가 다시 또 빠지고, 뚫어주다가 빠지고, 근데 빠지는데 크게 안 빠지고 계속 그 부근에서, 고가 부근에서 놀고 있는 거 보고 좀 냄새를 맡았고요. 그래서 다시 뚫어줄 때, 요때 정확히 들어갔어요. 매매 보겠습니다. 보시면 재차 뚫어줄 때 계속 뚫어주려는 시도를 계속 하죠. 보시면 계속 한 번, 두 번, 세 번, 또 계속 계속 전일 고가, 중요한 고가 라인을 계속 터치하면서 그런데 뚫어지지 못하고 빠지는데 또 빠지지도 않고 저점은 계속 높여주고, 전형적인 이 우드가 있는 패턴이죠. 그래서 다시 뚫어줄 때 들어갔고요. 슈팅 나올 때 먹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손실을 좀 줄였고요. 그래서 치킨 한 마리값 손실로 마감했습니다. 금요일인데 좀 매매를 수익으로 마무리 하려고 했는데 좀 아쉽게 됐네요. 네, 내일 월요일날 뵙겠습니다.